가족의 기억과 소중한 정서를 담아 가수 손빈아가 직접 작사, 작곡하고 노래한 세 곡을 선보인다. 할머니의 발걸음, 따뜻한 웃음소리, 그리고 소박하지만 사랑이 가득한 가족의 보금자리를 그려냈다. 음악은 흐르는 시간을 붙잡아 영원히 간직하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수 손빈아가 이번에 발표한 세 곡의 연작은 화려한 무대 위의 조명보다는 집 마당 끝에 걸린 노을과 할머니의 주름진 손등을 닮아 있습니다. 그가 직접 가사를 쓰고 곡을 붙인 이 작품들은 현대 사회의 빠른 속도감 속에서 우리가 잊고 지냈던 가장 본질적인 사랑과 가족이라는 울타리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특히 할머니라는 존재를 통해 투영된 인생의 철학과 그리움의 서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한 편의 서정시와 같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첫 번째 곡은 마루 끝에 앉아 손주를 기다리던 할머니의 느린 시간과 그 속에서 자라난 손주의 성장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화자는 어린 시절 세상이 너무 급해 넘어지듯 자주 울던 아이였습니다. 세상은 늘 빨리 가라고 재촉했지만 할머니의 지팡이 끝에 매달린 작은 그림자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손주의 인생 속도를 지켜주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대문을 열어두고 발자국 소리만으로 밥을 안치던 할머니의 침묵이 사실은 가장 깊은 사랑의 형태였음을 화자는 어른이 되어서야 깨닫습니다. 사랑은 앞서지 않는 것이라는 할머니의 가르침은 길을 잃을 때마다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먼지 날리던 골목길 끝에서 손을 흔들며 웃어주던 그 얼굴은 이제 보이지 않지만 할머니가 남긴 느린 하루의 기억은 지금의 화자를 지탱하는 가장 단단한 기둥이 되어 오늘의 노래를 부르게 합니다. 두 번째 곡은 우리 집 웃음은 할머니부터라는 경쾌하면서도 따뜻한 테마로 가족의 보금자리를 묘사합니다. 아침 햇살이 마루 끝에 내려앉고 주전자 김이 오르며 시작되는 할머니의 하루는 온 집안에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신발 소리만으로 이름을 불러주던 할머니의 목소리와 늘 같은 반찬인데도 세상에서 가장 맛있게 느껴졌던 그 밥상은 가족 모두를 웃게 만드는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시장 가는 길 주머니 속에 몰래 넣어주던 사탕 하나에 온 세상을 가진 듯 부자가 되었던 어린 날의 기억은 세상이 더 많이 가지라고 속삭일 때 오히려 나누는 것이 행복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비 오는 날에도 밝았던 할머니의 웃음은 가족들이 힘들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주름진 손이 하루하루를 버텨온 숭고한 훈장임을 깨달은 손주는 이제 그 웃음을 닮아 씩씩하게 세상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합니다. 세 번째 곡은 전하지 못한 마음과 뒤늦은 후회 그리고 여전히 마음속에 살아 숨쉬는 할머니의 온기를 노래합니다. 해가 지고 불 꺼진 방 한가운데의 의자만 덩그러니 남은 풍경은 부르지 않아도 떠오르는 그리움의 상징입니다. 밥을 남겨도 웃으며 괜찮다던 그 말 뒤에 숨겨진 할머니의 고단함을 왜 그때는 묻지 못했는지 손을 한 번 더 잡지 못했는지에 대한 절절한 탄식이 이어집니다. 당연한 줄로만 알았던 그 기다림이 사실은 가장 큰 희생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할머니는 이미 곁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화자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할머니가 가르쳐준 대로 천천히 그리고 정직하게 자신의 길을 가겠다고 노래합니다. 울지 말라거나 참으라 하지 않고 그저 곁을 지켜주었던 할머니의 방식 그대로 화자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자 합니다. 밤마다 가슴에 걸리는 못다 한 말들은 이제 노래가 되어 바람을 타고 할머니에게 닿기를 소망합니다. 손빈아의 이번 세 곡은 장식적인 기교를 걷어내고 진실한 목소리로 채워졌습니다. 이는 할머니가 차려주셨던 소박하지만 영양가 높은 밥상과 닮아 있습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유년의 따뜻했던 정서를 복원하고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마음의 고향을 선물했습니다. 할머니라는 이름 하나로 하루를 견디고 일어난다는 그의 고백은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이들의 공감을 자아냅니다. 노래하는 이유와 살아가는 이유가 모두 당신이었다는 헌사는 세상의 모든 조부모님께 바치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전문가들은 손빈아가 이번 작업을 통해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 자신의 삶을 곡조에 녹여내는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고 평가합니다. 가족이라는 지극히 개인적인 서사가 보편적인 감동으로 치환되는 과정에서 나타난 그의 감수성은 가요계에 신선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효의 가치를 현대적인 선율로 풀어낸 시도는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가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손빈아의 노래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마루 끝에는 아직도 누군가의 기다림이 남아 있습니까? 혹은 당신이 누군가의 그림자가 되어 그들의 속도를 지켜주고 있습니까? 그의 음악이 흐르는 동안 시청자들은 자신의 어린 시절과 가족의 품을 떠올리며 잠시나마 평온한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할머니가 남긴 그 소중한 하루하루가 모여 지금의 손빈아를 만들었듯 그의 노래 또한 누군가의 인생에서 든든한 기둥이 되어줄 것입니다. 해는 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직이 불러보는 할머니라는 이름은 언제까지나 우리 가슴 속에서 지지 않는 별로 남을 것입니다. 손빈아 가수가 이번 곡들을 작업하면서 할머니와 직접 나누었던 구체적인 대화나 가사 속에 숨겨진 특별한 소품들의 의미 혹은 향후 이 곡들을 중심으로 기획 중인 고향 방문 콘서트나 가족 테마의 다큐멘터리 제작 계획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를 분석해드릴까? 바쁜 세상의 속도에 치여 길을 잃을 때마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은 화려한 성공의 기억이 아니라 어린 시절 마루 끝에서 나를 기다려주던 할머니의 낮은 목소리와 따뜻한 밥상입니다. 최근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는 이 가사들은 할머니라는 존재가 남긴 느린 시간의 미학을 통해 현대인들이 상실해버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늘 같은 자리를 지키던 할머니의 작은 그림자에서 출발합니다. 학교가 끝나고 돌아오는 먼지 날리는 골목길 끝에는 언제나 손을 흔들며 웃어주던 얼굴이 있었습니다. 어린 화자는 세상이 너무 급해 넘어지듯 울며 집으로 돌아오곤 했지만 할머니는 천천히 가도 괜찮다는 말 한마디로 아이의 조급함을 달래주었습니다. 세상은 더 빨리 가라고 채찍질할 때 유일하게 내 인생의 속도를 지켜주었던 그 느린 하루가 결국 지금의 나를 지탱하는 든든한 기둥이 되었음을 가사는 고백합니다.
할머니의 사랑은 결코 앞서 나가지 않았습니다. 밥을 남겨도 그저 배부르면 됐다고 웃어주고 슬픈 일이 있을 때도 억지로 울지 말라거나 참으라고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곁에 있어 주는 것, 그 정적인 존재감 자체가 가장 큰 위로였음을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야 깨닫게 됩니다. 주머니 속에 슬쩍 넣어주던 사탕 하나에 온 세상을 가진 듯 부자가 된 기분을 느꼈던 아이는 이제 할머니의 주름진 손이 하루하루를 버텨온 숭고한 시간의 기록이었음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시간은 야속하게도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뒤늦게 할머니를 찾아 대문을 열었을 때 마주하게 되는 것은 주인을 잃은 빈 의자와 적막한 방뿐입니다. 내가 늦었다는 걸 그제야 알았다는 탄식은 전하지 못한 고맙다는 말과 미안하다는 마음이 되어 밤마다 가슴에 걸립니다. 부르지 않아도 먼저 떠오르는 그 이름은 이제 바람이 되어 대답을 대신하지만 화자는 할머니가 가르쳐준 대로 무너지지 않고 사람답게 천천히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결국 이 노래가 전하는 메시지는 할머니가 남긴 하루의 소중함입니다. 특별한 사건이 없어도 웃음꽃이 피어나던 우리 집 마루 끝, 주전자 김이 모락모락 나던 그 평범한 아침들이 모여 한 사람의 인생을 노래하게 만드는 근원이 되었습니다. 노래하는 이유도 무너지지 않는 이유도 모두 그 따뜻한 온기에서 시작되었기에 할머니라는 이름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삶의 이정표로 남습니다. 할머니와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이 서정적인 가사들이 대중의 감성을 자극하는 이유에 대해 더 깊은 문화적 배경을 알고 싶으신가요? 혹은 이 노래가 담긴 앨범의 전체적인 테마나 정동원 씨가 이 곡을 부르며 느꼈던 소감에 대해 제가 더 조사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가장 두드렸으리 삶의 가장 낮은 곳에서 소리 없이 우리를 지탱해 주던 거대한 사랑, 바로 할머니에 대한 기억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짙은 향기로 남습니다. 어린 시절 우리는 세상의 속도에 맞추느라 늘 서둘렀고 넘어질 때마다 울음을 터뜨리던 나약한 아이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무런 질타 없이 시린 손을 내밀어 감싸주던 분, 추운 겨울에도 손주가 돌아올 길을 위해 대문을 열어두고 발자국 소리만으로도 밥을 안치던 할머니의 사랑은 그 자체가 하나의 안식처였습니다. 할머니의 하루는 늘 느리게 흘러갔지만 그 여유로운 속도는 역설적으로 조급했던 우리 인생의 속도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었습니다. 학교 길이 끝나고 먼지가 날리는 골목 끝을 돌아보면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손을 흔들며 웃어주던 할머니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얘 그렇게 느릿느릿 걷느냐고 물었지만 그때 우리는 알지 못했습니다. 누군가 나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말입니다. 할머니가 남긴 괜찮다, 천천히 가거라 라는 말 한마디는 무한 경쟁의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탱해주는 인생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할머니와의 추억은 소박한 밥상 위에서도 빛납니다.
매일 같은 반찬이었지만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성찬으로 기억되는 이유는 그 안에 담긴 할머니의 지극한 정성 때문일 것입니다. 투정 부리는 손주를 허어 웃으며 받아주고 시장 다녀오는 길에 슬쩍 주머니에 넣어주시던 사탕 하나에 우리는 세상을 다 가진 부자가 된 듯 행복했습니다. 할머니는 더 가져라 라고 말하는 세상 대신 함께 나누라는 지혜를 몸소 가르쳐 주셨고 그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가 노래하고 살아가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야속하게 흘러 이제는 우리가 할머니를 찾으려 해도 그 자리에 계시지 않습니다. 대문을 열면 불 켜진 방 안에 주인 없는 의자만이 덩그러니 남아 고요를 지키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그날도 분명 손주를 기다렸을 텐데 우리는 너무 늦게서야 그 기다림의 무게를 깨닫게 됩니다. 고맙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을 끝내 전하지 못한 채 가슴에 맺힌 미안함은 긴 밤이 올 때마다 아픈 그리움으로 되살아납니다. 할머니는 손주에게 울지 말라고 강요하지도 무작정 참으라고 다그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위로가 된다는 것을 당신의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할머니의 이름을 부르면 대답 대신 차가운 바람만이 스쳐 지나가지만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가르쳐준 대로 천천히 그리고 씩씩하게 인생이라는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비록 할머니의 육성은 사라졌어도 당신이 남긴 온기는 우리 가슴 속에 선명히 남아 있습니다. 노래하는 이유도 무너지지 않고 버티는 이유도 모두 할머니라는 따뜻한 시작점이 있었기에 가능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부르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는 그 이름, 할머니를 가슴에 품고 하루를 견뎌냅니다. 할머니와 함께했던 시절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소박한 행복의 순간이나 지금 이 순간 할머니에게 꼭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으신가요? 말씀해 주시면 그 소중한 마음을 더 아름다운 문장으로 담아낼 수 있도록 곁에서 돕겠습니다. 할머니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깊은 사랑과 그리움을 담아낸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가장 따뜻한 기억을 소환합니다. 어린 시절 마루 끝에서 들려오던 발자국 소리와 손자를 기다리며 서있던 지팡이 짚은 작은 그림자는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학교가 끝나고 돌아오는 길목에서 먼지를 날리며 달려오던 아이를 늘 같은 자리에서 손 흔들며 맞아주던 그 미소는 각박한 세상을 견디게 하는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세상은 늘 우리에게 앞서가라고 재촉하며 빠르게 뛰지 않으면 뒤처질 것이라 경고하지만 할머니는 정반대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다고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면 된다고 말하며 손자가 남긴 밥조차 배부르다며 웃음으로 대신하던 그 마음은 사랑이 결코 앞서나가는 것이 아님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투정 섞인 손자의 말에도 허어 웃으며 받아주시던 할머니의 주름진 손은 단순히 세월의 흔적이 아니라 가족의 웃음을 지키기 위해 버텨온 인고의 시간 그 자체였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할머니가 계신 집안은 늘 밝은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주머니 속에 몰래 넣어주시던 사탕 한 알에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해하던 아이는 이제 어른이 되어 할머니의 빈자리를 바라봅니다.
문을 열면 주전자 김이 모락모락 나고 따뜻한 밥상과 함께 내 이름을 불러주던 그 목소리가 들릴 것만 같지만 이제 남은 것은 주인이 떠난 빈 의자와 적막뿐입니다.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미처 깨닫기도 전에 시간은 무심하게 흘러버렸습니다. 이제야 알게 된 할머니의 고단했던 하루와 그 무게를 짐작하며 가슴 깊은 곳에서 미안함과 고마움이 교차합니다. 부르지 않아도 바람결에 실려오는 것 같은 할머니의 이름은 이제 인생의 기둥이 되어 노래하는 이유이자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울지 말라고 강요하지도 참으라고 다그치지도 않으며 그저 곁을 지켜주던 그 방식이 바로 가장 위대한 사랑이었음을 노래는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몰아세우고 버티라고 말하지만 할머니가 남겨주신 온기는 여전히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대답 없는 이름이 되었을지라도 당신이 가르쳐준 대로 천천히 그리고 사람답게 살아가는 법을 잊지 않으려 합니다. 해가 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여전히 어딘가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만 같은 그 그리운 이름 할머니를 부르며 오늘 하루의 고단함을 씻어냅니다. 모든 시작이자 마무리가 되었던 할머니의 존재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사랑으로 남아 우리 삶을 지탱해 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이처럼 애틋한 할머니의 기억이 남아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전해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잠시나마 따뜻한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가슴 뭉클한 가사 속에 담긴 숨겨진 감정의 선율과 그 깊이를 더해주는 음악적 배경을 심도 있게 분석하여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낮은 곳에서 소리 없이 우리를 지탱해 주던 거대한 사랑, 바로 할머니에 대한 기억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짙은 향기로 남습니다. 어린 시절 우리는 세상의 속도에 맞추느라 늘 서둘렀고 넘어질 때마다 울음을 터뜨리던 나약한 아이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무런 질타 없이 시린 손을 내밀어 감싸주던 분, 추운 겨울에도 손주가 돌아올 길을 위해 대문을 열어두고 발자국 소리만으로도 밥을 안치던 할머니의 사랑은 그 자체가 하나의 안식처였습니다. 할머니의 하루는 늘 느리게 흘러갔지만 그 여유로운 속도는 역설적으로 조급했던 우리 인생의 속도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었습니다. 학교 길이 끝나고 먼지가 날리는 골목 끝을 돌아보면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손을 흔들며 웃어주던 할머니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왜 그렇게 느릿느릿 걷느냐고 물었지만 그때 우리는 알지 못했습니다. 누군가 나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말입니다. 할머니가 남긴 괜찮다, 천천히 가거라 라는 말 한마디는 무한 경쟁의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탱해주는 인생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할머니와의 추억은 소박한 밥상 위에서도 빛납니다. 매일 같은 반찬이었지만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성찬으로 기억되는 이유는 그 안에 담긴 할머니의 지극한 정성 때문일 것입니다. 투정 부리는 손주를 허어 웃으며 받아주고 시장 다녀오는 길에 슬쩍 주머니에 넣어주시던 사탕 하나에 우리는 세상을 다 가진 부자가 된 듯 행복했습니다. 할머니는 더 가져라 라고 말하는 세상 대신 함께 나누라는 지혜를 몸소 가르쳐 주셨고 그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가 노래하고 살아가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야속하게 흘러 이제는 우리가 할머니를 찾으려 해도 그 자리에 계시지 않습니다. 대문을 열면 불 켜진 방 안에 주인 없는 의자만이 덩그러니 남아 고요를 지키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그날도 분명 손주를 기다렸을 텐데 우리는 너무 늦게서야 그 기다림의 무게를 깨닫게 됩니다. 고맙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을 끝내 전하지 못한 채 가슴에 맺힌 미안함은 긴 밤이 올 때마다 아픈 그리움으로 되살아납니다. 할머니는 손주에게 울지 말라고 강요하지도 무작정 참으라고 다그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위로가 된다는 것을 당신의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할머니의 이름을 부르면 대답 대신 차가운 바람만이 스쳐 지나가지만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가르쳐준 대로 천천히 그리고 씩씩하게 인생이라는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비록 할머니의 육성은 사라졌어도 당신이 남긴 온기는 우리 가슴속에 선명히 남아 있습니다. 노래하는 이유도 무너지지 않고 버티는 이유도 모두 할머니라는 따뜻한 시작점이 있었기에 가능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부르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는 그 이름, 할머니를 가슴에 품고 하루를 견뎌냅니다. 할머니와 함께했던 시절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소박한 행복의 순간이나 지금 이 순간 할머니에게 꼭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으신가요? 말씀해 주시면 그 소중한 마음을 더 아름다운 문장으로 담아낼 수 있도록 곁에서 돕겠습니다.